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이요. 어, 화면이 또 번지기 시작하네. 이 시간대 온도는 자그마치 영하 팔 도. 추워요. 어, 쌀쌀하다 못해 추워요. 오늘은 어딜 좀 갔다 올 거예요. 그곳은 어디일까요? 오늘은 거기 갔다 올 거예요. 오늘은 거기 갔다 와야지. 안녕하세요. 도영이에요. 오늘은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이에요. 이 시간대 온도는 영하 팔 도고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 요즘에 일찍 일찍 나서고 있어요. 저번에 엄청 늦은 다음에 우리 아내 삼십 분 늦은 시간부터 그 이후부터 빨리빨리 나서고 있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늦게 나서면은 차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꾸역꾸역 꾸역꾸역 해갖고 그냥 밀어 터지더라고요. 오늘은 대복주유소에 가가지고 박스를 좀 가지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일주일에서 일주일 조금 지날, 지난 다음에 가, 가면은 그래도 한 두세 묶음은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니 두 묶음은, 두 묶음 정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거의 이 주에 한 번 가거든요. 대략적으로. 전에 뭐 깡통 뭐 이런 거 있으면 주워오고, 또 오늘 또 재빨리 팔, 팔아야죠. 메인 꼬물이 또 있어요. 두 개. 샤시 아니면은 알루미늄 깡통인데, 알루미늄 깡통은 출처가 어떻게 되냐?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출처는 길 걸어가다가 하나씩 하나씩 모아놓은 것이 어느새 한 봉다리가 돼갖고 파란 봉지에 꽉 채워놓으면 그것도 그냥 채워놓은 것이 아니고 꽉꽉 밟아가지고 하나하나 저기 알루미늄이라고 표시되는 그쪽 부위가 보이게끔 해서 추려 놓으면, 예, 살짝 저기 꼬물상 사장님께서 딱 봐도 이건 알루미늄 캔이라는 걸 딱 증명을 해 볼 수 있으니까. 그래도 알루미늄 그거 하나 팔면은 한 이 킬로그램 조금 넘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 킬로그램 어디야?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천 원, 이천 원 되잖아요. 이천 원. 그거 한 봉지. 박스로 한 움큼 팔아야지. 저번에 봤잖아요. 박스하고 종이 그거 조금 팔았는데 천오백 원 받았잖아. 그, 그 꼬물을 어떤 꼬물을 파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요. 그리고 그 중량에 따라서 또 다른 거죠. 저번에 너무 시간이 촉박해서 천오백 원 받았지, 진짜 느긋하게 딱 한 시간 반 정도 딱 주워서 딱 추리면 한 못해도 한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 원에서 삼천 원은 받지 않았을까. 아, 아니요. 그래서 거기서 극적으로 저기 소주병 두 개 추가요. 소주병 두 개는 어, 한 개당 팔십 원, 두 개면 백육십 원. 어, 마트나 저런 데 팔면은 한 개당 백 원. 한 개당 백 원. 아, 그리고 어저께 그 센터에, 현대 그 서비스 센터에 가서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저기 기아 변속기에 문제가 생겼대요. 어, 그게 뭐냐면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생긴 거가 이제 뜨면은 이게 깜빡깜빡거리면은 아, 문제가 더 심각해진다 그러는데 이거 괜찮겠어요? 그래도 어지간히 타, 타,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거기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떻게 타가 타, 그 다음 주에 그 부품이 온다고. 그래도 다행이죠 뭐. 다행인 게 실업급여 신청하러 막 다닐 때 이러, 이거 생기면은 어디 가지도 못해요. 그냥 그냥 게임 아웃. 여기저기 돌, 돌아다녔잖아요. 근데 자동 변속기가 맛이 갔다고요. 이게 오토다 보니까 그런가? 거기 써있더라고요. 보증서 육만, 육만 킬로, 사 년 육만 킬로. 뭐 거의 사 년 다 돼가니까 육만 킬로 조금 넘었지? 많이 넘었네? 육만 한 삼천, 사천, 삼천, 육만 삼천팔백구십삼. 자, 코너 누가 못 돌까? 코너를 잘 돌아보자. 뒤에 차 그래도 도네 잘. 어저께는 어떤 차가 코너를 잘못 돌아가지고 일 차선에 있던 차가 갑자기 그냥 이 차선, 삼 차선으로 가더니만 뭐지? 깜빡이는 우측 깜빡이도 아니고 좌측 깜빡이 키면서 저기 일 차선으로 가는, 삼 차선으로 쭉 가는 거예요. 뭐, 뭐예요, 이거. 안 좋아. 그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이 아저씨는 말이에요. 저 이런 분들이, 이런 분이거든요. 혹시 이런 차량을 보실 경우는 절대로 앞서서 가지 마세요. 앞서서 가다가는 아시죠? 그냥 다 밀어버려요. 그냥. 돈 많아? 모르지 뭐. 돈 없어, 돈 없어 몰라? 나는 모르겠어. 어, 차가 이상해. 차가 이상한 게 당신이 이상한 거 아니야? 당신이 이상하니까는 차가 이상한 거겠지. 당신이 운전 안 했어도 차는 굴러가지도 않았을 거야.
지금 온도는 칠 도, 영하 칠 도. 아까가 지금 팔 도였었는데. 어, 날씨가 추워요. 쌀쌀해. 쌀쌀한 것보다 추워요. 어저께인가, 아니 그저께, 어저께인가 그저께인가 그저께구나. 화요일날. 어저께는 집에서 그냥 잤어요. 그냥. 아, 편안한 꿈속 여행으로. 사람들이 꿈속 여행 가면은 좋은가요? 그러면 좋죠. 아늑하고 좋아요. 현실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막 왁자지껄 하지만은 꿈속은 아주 편안하고 좋거든요. 근데 그 꿈이 어떤 꿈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예. 멀티냐 아니면 그냥 배회냐. 멀티는 뭐고 배회는 뭐냐. 배회는 뭐 어디 목표도 없이 뭐 그냥 여기 그냥 거기서만 맴도는 거죠. 뭐 그, 그곳에서만. 멀티는 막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면서 와 사람들 막 오호호호 만나고 그냥. 그래서 오늘은 저기 대복주유소에 가서 박스를 집어 올 거예요. 박스를 추려야 되는데 그 테이프가 어떻게 될까 모르겠네. 담배 냄새가 나가지고. 아. 도영이가 담배를 안 피거든요. 그 담배 냄새가 거기 가면 담배 냄새가 엄청 심하더라고요. 어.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저기 산이 보이는데 약간 뿌옇게 보여요. 마치 매연이 다른 데로 안 날아가고 꽉 찬 느낌이랄까?
지금은 영하 육 도, 일곱 시 사십일 분. 이곳은 축석고개 내려가는 길 아시나요? 내려가는 길은 가속도가 붙어서 점차 더 빨라져요. 그럴 때는 어느 정도 갔다 싶을 때 브레이크를 슬그머니 밟으면서 가세요. 뭐 기아 조절을 하시는 분들은 속도를 조금 줄여서 내려가셔도 돼요. 엔진 그, 그 속도 줄이는 게 있다, 있다고 하더란데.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나는 그냥 브레이크를 그냥 지그시 밟으면서 내려가요. 오토바이도 그런 식으로 내려가죠. 타게 되면은 브레이크를 슬슬 밟으면서 가요. 됐다 싶으면 다시 또 놔요. 어차피 떼굴떼굴 굴러다녀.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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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굴. 저 차 옆으로 붙어야겠어요. 왜냐면 대복주유소를 가려면은 이쪽으로 가야 돼요. 삼 차선을 타야 됩니다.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삼 차선을 타야 돼요. 오늘은 고물을 주워서 아침에 일찍 나서야 되겠어요. 근데 일찍 나선 건 좋은데 엄청 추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약간 조금 풀리면, 풀리면 가긴 하는데 저 오토바이 아저씨도 추울 거예요 지금. 어, 춥다 하면서. 나도 예전에 차 없을 때 오토바이 끌고 다녔거든요. 여기 저기 누비면서 그냥.
띠리리띠리띠리띠. 내비게이션에 잘 안 찍히는 주유소예요. 대복주유소가. 그래서 도영이는 그 형님들께서 알려주신 그 길을 따라가는 중이죠. 두 번 익혀놓고 이제 가는 거예요. 내비게이션 필요 없어. 이상, 이상한 데로 알려주니까. 좌측 백미러를 보고 우슈, 오, 차들 네, 네 대 끌고 가시네. 롤롤롤롤 빠르게 준비해야지. 지금은 칠십, 칠십오로 예, 밟는 중이에요. 오토바이는 칠십으로 밟는 게 아니고 칠십으로 땡기는 거죠. 전방에 브레이크를 한번 밟았네요. 그럼 나는 이제 천천히 이제 차를 움직이면 돼요. 지금 육십, 육십으로 가는 중. 차간 거리 유지. 오늘 기름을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반, 반 떨어졌네. 반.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구간.
기름 넣어야 돼. 어, 저기 꾸물 많다. 뭐 박살이 난 거야. 차가 박살이 났는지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고물이 돼버렸네. 이 길로 가면은 아주 그냥 빨리 갈 수 있는 길이라니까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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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여기서 만나는 교차, 교차 시점.
우두두뚜뚜뚜뚜 우두두뚜뚜. 쓰레기 투입, 투기 금지. 누구 쓰레기 버려요? 나쁜 사람들 많을 거야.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저기 오십짜리 속도 적어 있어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슬며시 밟은 다음에 천천히 가다가 저 사람은 내가 천천히 가는 걸 잘 몰라. 왜 천천히 가는지에 대해서. 다 이유가 있다니까요. 어? 막혔네. 아니, 안 막혔구나. 오늘은 정석으로 갈 거예요. 정석. 정석대로. 옆으로 삥 돌, 돌리지 말고 그냥 정석대로 슈. 그게 맞아요. 저번에 황총모님께서 어 그쪽으로 가도 돼. 그쪽으로 가도 가면 안 되는 길이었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되는 길이야. 따라라따따따따. 영업시간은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이십사 시까지 무연 천오백구십. 어? 저 옆에 차가, 차는 뭐지? 뭐 화장실이구나. 화장실이구나. 출발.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하는 거예요. 깜빡이를 켜고 천천히 진입을 해요. 이제 여기서 이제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면 된다.
어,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는 길이 있는데 나중에 한번 글로 가볼까? 어떤 길이 나오나? 그지? 한 방에 싹 가야지. 한 바퀴 뺑 돌아와서 오는, 이거, 이게 뺑 돌아서, 뺑 돌아서 온 거잖아요. 그래도 빨리 왔, 왔다는 거지. 그래도 저쪽으로서 이쪽에 왔으면은 이 시간에 못 왔을 거야. 깜빡이가 헤어지네요. 나는 지금 주유소에 가요. 대복 주유소에 가서 박스를 주스러 가죠. 따라라따따라라따. 어, 저 차도 따라오는 거네. 저 차도 따라오네. 기름 넣으세요. 따라오지 말고. 어, 서 소장님 있네. 계시네. 기름을 음, 음. 음. 어, 기름. 여기서 기름을 넣고 갈까? 뚜두두뚜뚜 삼백십삼 이십구 점 구 킬로미터 육십삼 점 팔 구공사구나. 구공사. 거의 육만 사천 타는 거네. 음. 오십사 분. 그래서 음. 영하 구 도 대복 주유소.
따다다따따다따다따 뿅.
에이아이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예, 소장님, 안녕하세요.
저 화장 저거 저거 화장실 들어가 있다.
예, 알겠어요.
나 화장실 갔다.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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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따라라라라. 아, 하하. 사, 소장님이 화장실 가고 싶다고. 여기는 어디?